좋은 아침입니다. 충북 어, 자전거 종주길. 자, 오늘 어, 사 일차를 맞이했습니다. 자, 현재 위치가 어, 옥천군 옥천읍 지역입니다. 어, 옥천읍내를 벗어나 가지고 외곽 쪽에 지나가다가 어제 날이 저물어 가지고 아, 이렇게 한적한 풀밭이 잡초가 우거진 바로 끝쪽에 있는 자그마한 오두막집에서 하룻밤을 머물렀습니다. 밤새 이곳에서 한 백 미터 떨어져 있는 경부고속도로에서 자동차들이 밤새도록 수천 수만 대가 지나가는 소리를 자장가 삼아, 그래도 길떠난 나그네는 지붕이 있는 이런 어, 정자각에서 또 하룻밤을 편안하게 몸을 눕힐 수가 있었습니다. 자, 현재 이곳에는 기온이 영상 육 도까지 떨어져 가지고 찬 이슬이 내리는 이런 기온이라 가지고 좀 다소 추위를 느끼는 아침입니다. 자, 오늘도 길떠난 나그네는 이렇게 하루 일정을 시작하면서 활기찬 하루를 열어가겠습니다. 자, 사 일차 라이딩 출발하겠습니다. 오늘은 옥천 외곽의 한적한 이런 풀밭에서 출발을 해가지고 오늘은 옥천군 지역을 전체적으로 돌아볼 예정입니다. 옥천군 지역의 어, 경로가 끝나고 나면은 다음은 또 보은으로다가 넘어가게 됩니다. 자, 아침에 새벽같이 영하 육, 아, 영상 육 도까지 떨어져 가지고 상당히 추위를 느꼈지만 현재는 따끈한 햇살이 내리고 있습니다. 어, 오늘은 한낮 되면은 상당히 또 더울 것으로 예상됩니다. 자, 오늘도 안전하고 즐겁고 행복한 라이딩으로 해가지고 화이팅 하겠습니다. 화이팅 합니다. 와, 아름다운 꽃밭을 구경하고 갑니다. 하얀색입니다. 무슨 꽃이죠? 자, 옥천 지역을 지나가면서 아침 일찍 보물을 만났습니다. 자, 어떤 보물인지 아십니까? 바로 여기 있는 이 보물입니다. 보물 이천백칠 호로다가 지정되어 있는 이지당이라는 곳입니다. 자, 이지당은 조선 중기 성리학자 조헌이라는 분이 이곳에서 학념에 전념하면서 제자들을 가르치고 했다는 곳. 바로 어, 앞쪽에는 금강물이 유유히 흘러가고 뒤쪽에는 수려한 산세가 받쳐주는 곳. 바로 이 언덕 위에다가 이지당을 짓고서 어, 이렇게 생활을 했던 곳. 어, 조헌이라는 분은 또 나중에 의병을 일으켜 가지고 어, 금산전투에서 사망하는 이런 분이었답니다. 이렇게 유명하신 분이 어, 머물던 이지당 어, 보물을 오늘은 아침에 이렇게 어, 만나게 되었습니다. 자, 이지당의 건물의 구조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쪽에는 이렇게 이 층으로 누각으로 돼 있어 가지고 아, 올라가 있으면은 여름에 아주 시원하겠죠. 바람이 술술 올라갈 것 같습니다. 자, 이쪽에 대청마루, 대청마루 위쪽에 이지당이라는 현판이 있죠.
이렇게 해가지고 좌측 우측에 이제 방이 있습니다. 자, 좌측에 있는 방이 무척 크기 때문에 안방이고 우측에 있는 것은 사랑방인 것 같습니다. 자, 현재 진행하고 있는 이 길은 가파른 임도길입니다. 어, 이지당을 둘러보고서 부소담악으로다가 아, 가라 그래가지고 루트를 따라왔더니만은 이렇게 가파른 급경사 임도 구간으로다가 안내를 합니다. 와, 이렇게 파여 있는 구간을 어떻게 통과를 합니까? 와, 밀다가 끌다가 이렇게 위에까지 올라왔습니다. 자, 군북면 부소담악 지역입니다. 아, 이곳은 또 부소담악이라고 해가지고 강 가운데 이렇게 섬처럼 돼 있는 어, 그런 경치가 아름다운 곳이 있다 그래가지고 어, 부소담악이라는 이름을 가진 곳, 어, 이곳에 십오 번 인증 지점이 있습니다. 이곳에서 인증을 하고 나가지고 어, 아래쪽에 어, 경치가 얼마나 수려한가 한번 이제 둘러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이 구간으로 해서 어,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위치는 부소담악에 있는 가장 높은 전망대 추소정입니다. 아, 제가 저 아래쪽에서 황용사 주차장 주변에서 진입을 해가지고 부소담악을 보기 위해 가지고 이곳까지 왔습니다. 자, 그곳에서 이곳까지 진입하는 데는 한 오백 미터 가량 태극기를 따라 가지고 쭉 이동을 하게 됩니다. 이러다가 가장 높은 곳에 오면은 추소정이라는 이런 정자각이 하나 있습니다. 어, 강 가운데에 섬처럼 길게로 쭉 연결되어 있는 길을 따라 가지고 들어왔습니다. 이 태극기를 따라 가지고 지금 가장 높은 위치에 왔는데 이곳에서 조망해 볼 것 같으면은 이 주변에 다 둥그렇게 돌아가면서 삼면이 이 강물로다가 둘러싸여 가지고 아름다운 풍경을 보면서 다음 구간을 향해 가지고 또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겠습니다. 자, 추소정에서 전체적으로 한번 이렇게 조망을 하고 나가지고 내려오니까 어, 이곳에 이런 안내판에 보면은 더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옥천삼경 부소담악. 자, 이곳에서 보면은 어, 현재 이곳이 추소정입니다. 자, 이곳에서 어, 조망을 할 수 있는 곳. 자, 이곳은 어, 병풍바위라고 해가지고 칠백 미터 가량의 어, 기암절벽으로 되어 있는 어, 섬처럼 생긴 곳입니다. 자, 부소담악을 지나가지고도 진행하는 길은 이렇게 강변을 따라 가지고 수려한 경치를 바라보면서 계속해서 이 강변 도로를 따라 가지고 가는데 오르락 내리락이 장난 아닙니다. 경사도 십사 퍼센트로 올라와 가지고 지금 현재 또 다시 내려가고 있습니다.
자, 현재는 부소담악을 관람을 하고 나가지고 아, 강변도로를 따라가지고 아시죠? 지그재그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면서 힘겹게 왔습니다. 어, 처음에는 일 차선이지만 지금 현재는 이 차선입니다. 자, 보시다시피 이렇지만은 경사도가 장난 아닙니다. 경사도가 완전히 이렇게 백팔십 도씩 굽이굽이 돌아갑니다. 자, 경사도가 높아가지고 오늘 사 일 만에 오늘 자전거 처음으로 끌바합니다. 도저히 올라갈 수가 없습니다. 경사도 때문에. 자, 앞쪽으로도 보이죠? 앞쪽으로도 길이 모두 이렇게 아주 굽이굽이 경사도가 십육 퍼센트, 십칠 퍼센트 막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마을이 끝나고 나니까 이렇게 좁은 시멘트 구간으로다가 계속해서 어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드디어 정상까지 자전거를 밀어 올렸습니다. 저 아래쪽에 보이죠? 저 아래쪽에 어, 강물 줄기가 이렇게 보이는 곳, 그곳부터 이곳까지 아, 바로 이 길을 따라 가지고 아주 급경사 구간 자전거를 밀어 올리면서 한 약 이 킬로미터 가량을 밀발을 했습니다. 자, 정상에 힘겹게 올라왔더니만 지하 여장군하고 천하대장군이 지키고 있습니다. 자, 올라올 때도 이런 길을 따라서 자전거를 밀발을 했습니다. 대단하지요? 해남으로 향하는 길, 이 정도 수준입니다. 자, 현재 라이딩 이십 킬로미터 지점까지 이동을 했습니다. 자, 오늘은 아, 이지당을 지나고 어, 부소담악을 지나가지고 어, 큰 산을 넘고 하다 보니까 시간이 무척이나 많이 지연이 됐습니다. 어, 현재까지도 아직까지도 어, 옥천군 군북면 지역입니다. 자, 이게 어렵게 내려왔는데 지금부터는 약간 좀 내려가는 길 같습니다. 어, 시간이 벌써 열한 시가 넘었고 아침에 일찍 식사를 했더니만은 배도 고프고 해가지고 어, 지나가다가 꽃피는 산골, 아, 돌솥 비빔밥이 있다 이래가지고 이곳에서 조금 이른 점심을 먹고서 어, 계속 오후 라이딩을 진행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자, 영양밥을 주문했습니다. 뭐 다양한 종류의 버섯도 들어가고 뭐 인삼도 들어가고 이렇게 다양한 종류의 이렇게 들어갔습니다. 재료들이 들어가가지고 돌솥밥으로 나왔습니다. 그거 비벼가지고 먹어보겠습니다. 맛있게 먹고서 오후 라이딩 진행됩니다.
너 아무튼 어디 가봐. 거기도 가봐.
옥천군 군북면 지역을 자, 통과했습니다. 자, 이제 이곳부터는 아, 충청북도 보은군 회남면 지역입니다. 와, 이거 오늘 아주 군북면 지역 너무너무 힘들었습니다.
자, 현재는 라이딩 삼십육 킬로미터 지점입니다. 자, 오늘은 라이딩 거리가 좀처럼 늘어나질 않습니다. 자, 굽이굽이 어, 대청댐에서 막혀있는 물줄기가 산과 산의 골짜기를 따라서 이렇게 쭉쭉 들어와서 아주 가장 긴 이 댐을 형성하고 있기 때문에 어, 댐 주변으로다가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면서 지금 여기까지 한나절을 꼬박 이동을 했습니다. 자, 현재 위치는 아, 옥천을 지나가지고 이제 어, 보은군 회남면 지역까지 왔습니다. 회남면 지역에 오면은 자, 십육 번 인증 스탬프가 여기에 있습니다. 자, 현재 위치가 어디냐 하면은 남대문 공원이라고 합니다. 자, 남대문. 자, 왜 이쪽에 남대문이 있을까요? 궁금해가지고 지역 주민한테 물어봤습니다. 남대문이 어디냐 하면은 바로 저쪽 저 산 줄기 저쪽 너머 쪽에 어, 성이 하나 있었는데 남쪽으로다가 어, 대문이 하나 있었답니다. 그래가지고 그 지금 현재는 어, 성터의 흔적만 남아 있다고 합니다. 그래가지고 남대문 공원이 여기에 이렇게 형성이 돼 있습니다. 자, 남대문 공원에서 보이는 풍경입니다. 저쪽 앞쪽, 이 앞쪽으로 보면은 전체적으로 이렇게 물줄기가 있는 것이 대청댐이 막히는 바람에 어, 이 골짜기를 따라서 이렇게 물이 들어와서 형성되어 있는 곳입니다. 자, 저는 저쪽에서부터 빙글빙글 돌아서 왔는데 바로 앞쪽에 저쪽에 보이는 다리 남대문교. 계속해서 경사도를 높이면서 하늘 꼭대기까지 치솟는 이런 길을 따라 가지고 올라갑니다. 하, 속도가 안 납니다. 한 시간에 삼 킬로미터, 사 킬로미터 계속해는 uphill 구간. 하, 언제 정상까지 올라가죠? 라이딩 오십육 킬로미터 지점까지 이동을 했습니다. 자, 아직도 옥천군입니다. 자, 보은군에 들어갔다가 옥천군에 갔다가 어, 회남면에 갔다 또 다른 지역에 갔다 이렇게 들어갔다가 하면서 대청호, 대청호 오백 리 길을 따라 가지고 오르락 내리락, 아, 또 재를 넘는데 한 육 킬로미터 가량 어, 임도길을 따라서 올라갔다 내려갔다 크고 작은 산을 오르고 내리다 보니까 라이딩 길이가 늘어나지도 않고 계속해서 uphill 구간만 진행되고 있습니다. 자, 보십시오. 아직까지도 길이 이 정도입니다. 이 정도로. 자, 현재는 어, 보은군 안내면 지역입니다. 자, 그래도 면소재지를 통과하기가 쉽지 않기 때문에 어, 이곳에 왔을 때 하나로마트를 만나가지고 어, 저녁 식사할 거를 어, 일부 준비를 해가지고 이제 지나갑니다. 어, 먹을 수 있는 것 같은데? 자, 과자? 한입 전병? 먹을 수, 안 뜯은 겁니다. 아, 유통기한이 있나요, 이거?
이십오 년 일월 이십일. 우와, 대박. 아직 먹을 수 있는 겁니다. 유통기한이 아직도 많이 남았습니다. 자, 현재 라이딩 육십오 킬로미터 지점입니다. 자, 현재 위치가 정방재라고 합니다. 자, 해발 이백사십 미터라고 하는데 천이백사십 미터보다 높습니다. 자, 조금 전에 저 아래쪽에 안내면, 안내면 지역이 좀 평평해가지고, 아, 이제는 고생 다 끝났구나 생각했는데, 안내면에서부터 정방재까지는 아, 이화령 정도 사이즈의 uphill 구간을 진행을 했습니다. 와, 진짜 오늘 아주 제대로 딱 걸렸습니다. 아주 어, 아침부터 계속해서 끌바에다가 밀바에다가 uphill 구간에다가 산을 몇 개를 넘었는지 기억이 나질 않습니다. 자, 이제는 더 이상 갈 힘도 없습니다. 하, uphill 구간을 올라오면서 그래도 노숙자 쓰러질까봐 주님께서 먹을 걸 주셨습니다. uphill을 힘들게 올라오면서 땅바닥을 보고 오다 보니까 노견에 이렇게 버려진 음식이 있습니다. 누가 흘렸는지 버렸는지 모르겠습니다. 길 가는 나그네 먹고 가라고 놔둔 것 같습니다. 뜯어보겠습니다. 분명히 유통기한 아직 남았으니까. 아, 뭐가 들었냐? 자, 이런 게 들었습니다. 한입 전병이라는데 설마 먹고서 쓰러지진 않겠죠? 먹어보겠습니다. 음, 음, 맛있다. 아, 맛있다. 자, 이게 무슨 나무지요? 이팝나무입니까? 아, 확실히 모르겠습니다. 이팝나무 비슷하긴 한데 이팝나무인지 아닌지는 모르겠습니다. 자, 상승면 상승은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충북 자전거 종주 사 일차 라이딩 일정 종료하겠습니다. 자, 현재 이동거리 팔십칠 킬로미터 지점까지 이동을 했습니다. 자, 현재 위치가 어, 보, 보청저수지, 저 위쪽에 보청저수지라고 높은 뚝 안쪽으로다가 저수지가, 큰 저수지가 있습니다. 바로 도로가에서 있다가는 어, 저 주변에 머물 곳이 없어 가지고 또 다시 내려왔습니다. 정자각이 보이게. 자, 아래쪽에 내려오니까 어, 아래쪽에서는 무슨 그로리아 항공, 음, 비행기가 한 대 서 있는 곳, 어, 그 지역에 오니까 이렇게 어, 오래된 정자각, 요즘은 누가 사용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먼지가 수북하게 쌓여 있는 정자각이 하나 있어 가지고 이곳에서 하룻밤 또 신세를 지고 가려고 왔습니다. 자, 오늘도 보람찬 하루 일과를 무사히 끝마치고 나가지고 또 행복한 저녁 시간이 됐습니다. 참, 이 자캠을 한 여행을 하다 보면은 참 이 텐트 치고 저녁에 먹는 밥맛이 그렇게 좋습니다. 거기다가 또 하루의 피로를 잊기 위해 가지고 또 소주 한 잔 있죠? 크, 막걸리 한 잔. 그 맛입니다. 파란 소주병이 너무 무거워가지고 이 플라스틱으로 다 사왔습니다. 어떻습니까? 선양입니다. 선양. 한잔 하겠습니다. 아, 잔이 너무 크죠? 좋다. 안주. 음, 맛있다.